안녕 친구들, 쑥쑥 선생님이에요.
튼튼.
반가워요. 오늘은 선생님이 재미있는 장난감을 들고 왔는데 우리 이 장난감 이름은 바로 노아의 방주라는 장난감이에요. 우리 친구들 노아라는 사람을 아나요? 아나요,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어, 바로 노아는 이렇게 생긴 사람이에요. 짜자자. 어, 뒷모습이었네요. 짜자잔. 이렇게 노아의 노아라는 사람이에요. 옛날에 하느님이 큰 홍수가 내려서 어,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생명, 생명, 그러니까 동물, 사람들이 모두 모두 홍수에 휩쓸릴 거라고 하면서 단 한 사람, 착한, 제일 착한 단 한 사람에게, 이 한 사람이 노아예요. 이 노아에게 동물들과 사람들을 태울 수 있는 요게 큰 배, 배를 만들어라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노아가 배를 만들고 이 배에 동물들, 그러니까 세상에 씨가 마른 세상에 없어지지 않을 수, 않도록 사, 생물체가 없어지지 않도록 동물들과 사람들을 태워서 이렇게 살아남았다는 이야기가 바로 노아의 방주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아주 큰 배.
그래서 착한 선한 동물들과 사람만 살아남고 나머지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홍수로 인해서 이렇게 사라져 버렸대요. 우리 착한 마음을 좀 가져야겠다, 그쵸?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놀 수 있는 요런 장난감을 들고 왔어요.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는 노아의 방주를 만들기 위해 이렇게 짜자잔 분리된답니다. 이렇게 짜자잔 배가. 그래서 여기 보면 사다리 이렇게 배 하나, 구성물이 있는 거 배 하나랑, 그리고 여기 집이 되는 위에 올릴 수 있는 집, 이렇게 구성품 이렇게 하나랑, 그 다음에 지붕. 비가 오면, 홍수 올 때 비가 오죠. 비가 오면 막아야 되니 이렇게 집, 지붕 두 개랑 동물들과 사람들이 올라 배에 올라탈 수 있는 사다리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사다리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배에 태울 동물들, 어떤 동물들이 있는지, 어, 노아의 배 위에는 한 쌍, 쌍에 이렇게 동물들이 있대요.
음.
왜냐면 우리 이 동물 남녀, 남 수컷 암컷이 이렇게 짝짓기 해가지고 아기를 낳아야지 또 생명이 번, 생명이 이렇게 쭉쭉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쌍씩 있다 해서 이렇게 동물들이 두 개씩 있어요. 코끼리 동물 두 마리와 친구들 보이나요? 여기 놔둘까요? 조금 당겨서 이렇게 두 마리와 고양이, 고양인가요? 고양이 맞네요.
어.
고양이 두 마리. 그 다음에 치타도 있어요. 치타 두 마리. 그 다음에 기린 두 마리. 아주 큰 배에 많은 동물들이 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새도 있어요. 새. 흰 새 두 마리. 또 얼룩말도 두 마리. 얼룩말 두 마리. 그 다음에 기린, 기린 했나요? 이제 뱀, 뱀, 뱀. 뱀 두 마리. 요렇게 구성물이 있고요.
악어도 있어요.
우리 어, 악어도 두 마리 있어요. 악어도 두 마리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우리 자, 제일 착한 인간 노아와 노아 부인인가요? 요렇게 한 쌍으로 또 인간 또 이렇게 두 명 이렇게 있답니다. 요 놀이는 재미있게 노아가 이렇게 폭풍이 내렸을 때 동물들을 이렇게 시, 태울 수 있도록 하는 게임을 할 수 있어요. 우리 맞춰서 여기 보면 선생님 동물 블럭이라서 이거를 또 들고 왔었는데 여기 옆에 배에 샤르르 빼보면 우리 동물 친구들이 들어갈 수 있게 예쁘게 모양이 되어 있어요. 한번 넣어볼까요? 보면 여기에는 어떤 동물들이 들어가면 좋을까? 배에 타야 되니까. 짜자잔. 어, 뭔가 코끼리가 맞을 것 같아요. 맞나요? 맞나요? 우와! 맞았어, 맞았어.
오.
코끼리도 넣고. 그럼 이번에 여기에 뭐 넣어볼까요?
목이 길쭉해 보이는데 길이
칸? 목이 길쭉한 기린, 기린 또 넣을 수 있어요.
짠!
짠! 그리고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에는 어, 뭐같이 생겼지?
악어인가 길
악어인가? 어, 뭔가 길쭉해. 악어도 넣을 수 있고요.
음. 어, 맞나요?
배 타령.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새도 넣을 수 있어요. 새야 새야 배 타렴.
새는 날아다니면 안 되나?
안 돼, 비 올 때는 비를 피해줘야 돼요. 아! 악어가 내려갔어.
<laughs> 악어 쏙 놓자.
어, 친구들 여기 새가 아닌가 봐요.
어, 다른 친구인가?
어, 뱀인가?
아, 뱀인가 보다.
뱀인가 보다. 그러면 뱀을 다시.
뱀자리다.
슈!
뱀도 탔어요.
어, 여긴 살짝 기울어서 뱀을 타야 돼. 뱀도 탔어요.
뱀도 타고.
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무엇일까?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요.
말?
고양이였다. 고양이 쏭 타고
오. 옆에 얼룩말 자리네.
얼룩말도 쏭 타고 배에 계속 다 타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이제 진짜 새인가봐요. 새도
새도 타고.
새도 슝 타고 새야 타보렴.
이거 표범인가? 표범도 타야 되겠네.
음. 아까부터 새가 안 맞아요.
잘 나와보세요. <laughs>
아, 맞네요.
뿅!
새도 뻥 타고 이렇게 탄 다음에 요 위에도 우리 집에는 우리 노아와 노아 부인, 부인도 타고 나머지 공, 코끼리 이렇게 나머지 동물들도 위에 이렇게 태울 수 있어요.
숑!
자, 사다리를 올라가 보타려. 낑낑낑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얼룩말. 고양이 냐옹냐옹 하고 새는 날라서 지붕 위에 샥 안착. 자, 이렇게 친구들을 이렇게 태우면 돼요. <gasps> 그러면 출발 슝.
배 출발!
어, 사다리를 접어야 돼요.
아,
사다리 슝. 저 어디 놔두지?
<laughs>
사다리 접어서 여기 딱 놔두고
그렇네. 안에 태우고 갑니다.
태우고 슝 슝. 어!
와! <laughs> 새는 날아다니고.
날라다니. 슝. 비를 피해 안으로 새야 슝 해서 슝 슝 이러면 호호 호호 멍 내릴 때 슝 슝 슝.
안으로! <laughs>
어, 그래서 홍수가 왔을 때도 우리 이렇게 친구들은 목숨을 잃지 않고 살 수 있었답니다.
슈슈. 홍수 왕수. 무사히 육지로 도착.
음, 이렇게 선생님들처럼 재밌게 방주, 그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가지고 역할놀이를 또 할 수 있고, 또 그냥 이렇게 블럭을 가지고 블럭 맞추기 놀이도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장난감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이거 한번 빌려서 재미있게 놀이 한번 해보세요. 장난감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 친구들 안녕. 자, 친구들 선생님이 재미있는 책도 소개해줄게요. 바로 사자와 우리 친구 뭐나요? 생쥐. 맞아요. 사자와 생쥐라는 책이에요. <gasps> 우리 이 사자가 그물 속에 갇혔대요. <gasps> 근데 생쥐가 사자를 구해주는데요. 어떻게 구해줄까? 정말 궁금하다, 그쵸? <gasps> 친구들 한번 책도 빌려서 읽어보세요. 다음에 또 재밌는 책과 장난감 들고 와서 선생님 재밌게 소개해줄게요. 친구들 안녕!